헉, 어머, 맛있겠다.
어머, 맛있겠다.
이건 뭐가 터졌어.
그거, 이거, 이거 그거야, 그거.
피클.
음. 이거는.
다솔 언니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다솔아, 잘 먹을게.
이렇게 또 비싼 거를 또.
어머, 근데 이거 다수, 몽키도 아까 이거 보낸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니었나? 이거 누가 보낸 거예요?
다솔 언니.
다솔이가 보낸 거야? 어머, 다솔아, 잘 먹을게.
네. 잘 먹겠습니다.
Oh my god.
삼계탕 맛있, 응.
이건, 이건 뭐야?
노, 목이버섯이요.
어.
이게 누룽지다.
아니, 근데 이것도 누룽지인데? 이거 누룽지잖아.
이거 뭐예요, 그럼? 아, 밥. 음. 잘 먹겠습니다.
어머, 맛있어.
어머. 어?
음, 맛있다. 이 집 뭔데 이렇게 맛있어?
저번에 랑이 언니랑 시켜 먹었던 데가 근데 집 숙소에서? 아닌가? 배달의 민족으로.
내 인연, 너의 배를 가르겠다, 인연.
어머.
음, 음,
여기도 누룽지가 있네. 기본인가? 아니요, 누룽지 괜찮아요, 언니. 맛있고 좋죠.
음.
음. 음.
둘 다 누룽지네요.
맛있어요.
아, 즐거하게 안 껐나 보다. 내가 미안해.
왜 그거 끄면 안 돼요?
음, 내가, 내가 끌게요.
킨,
이거 내가,
어, 켜놓으면 좀 그런가?
아니, 내가 이거, 그거 했어. 껐어요. 껐어, 껐어. 미안해. 오늘 정신이 없게 켜갖고 미안해요. 음,
맛있어.
우리, 우리 시청자분들도 가게 놀러 오셔갖고 땡벌들한테 한번 쏘인 적 있지 않아요? 제가 진짜 그런 건 제가 진짜 사과드릴게요. 진짜 친구들 본심은 아니거든요, 여러분.
맞아요.
땡벌들이 음,
아기가 없어요. 사실 전 누군지 몰라요, 언니. 땡벌.
왜 몰라요? 진짜 몰라요?
전 땡벌에 대한 걸 아는 건 려원 언니가 자기 땡벌 됐다고 얘기한 거밖에 못 들었어요.
지쳐서.
음, 여기네. 여기나, 뼈를.
아, 네.
음.
나는 출근했어요, 오늘. 너무 맛있다. 이거 닭이 너무 부드러워.
닭.
언니도 삼계탕 하실 줄 알아요?
음.
언니가 하면 맛있겠다. 저번에 그거 먹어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뭐.
차돌박이 된장찌개 진짜 놀랬어요, 여러분. 나는. 근데 주부가 해도 이런 맛이 나오는구나 라는 걸
음.
진짜 맛있었어.
음, 술 떨어야 되는 게 땡벌이에요. 근데 땡벌이 날잖아. 그러면은 지 혼자 날아다니면 되는데 손님도 쏘고 막 아가씨도 쏘고 하니까. 음. 그 땡벌한테 쏘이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나 쉬는 날 <clears throat> 땡벌 세 마리가 다 쏘았어. 아.
음. 어머, 다솔 언니 언제 오셨었나봐. 저희 쇼 새로 생겼, 제 쇼 하나 더 생겼어요. 아이 언니랑 두, 하는 거. 보러 오세요, 여러분. 헉, 와, 안에 밥이 있어. 어머, 맛있어. 못 추냐고요? 와서 보세요. 비밀.
이제 다음 주부터는 영상 작업해야 되겠다.
뭐요?
우리 의상 오잖아요. 오늘 도착해요. 아침에.
음.
땡벌들 살충제 쳐버리겠어. 씨발년들.
안 돼요. 가비 언니 수술하고 오셨어요.
어머, 나 용락한 거 까먹었어.
응?
이거.
응?
깍두기.
깍지 먹지 마.
못 씹잖아.
음, 됐다.
왜요?
그런 거 씹으면 안 돼.
왜요?
조심해야 돼, 그래도. 지포 오징어 이런 거 먹지 마.
아우, 안 먹어요. 못 먹더라고, 내가.
음, 음, 한 달, 한두 달 먹으면 안 돼. 큰일 나, 이거 먹으면 알지?
알겠습니다.
음, 양파 이런 거 먹어, 저런 거.
이양 표고버섯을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겠습니다. 음. 평생 못 먹는 게 아니라 잠깐.
음, 입맛도 없고.
맞아요. 우리 언니 입맛이 없어서 여러분 지금 소식하시는 거예요.
음.
알았죠? 명심하세요. 헉, 어머, 다리도 있어. 대박.
근데 이거
네.
안에 뭐가 많이 들었다. 그죠?
음. 음.
먹어도 먹어도 안 줄어.
내가 그 집 맞는 것 같아. 랑이 언니랑 시켜 먹었던데. 여기 빨간 삼계탕도 있, 있, 있는 걸로 아는데. 매운 거. 어머! 다음 주가 초복이래요. 맞아, 엊그제 일 층에서 언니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었어요.
거짓말.
진짜. 써니 언니랑 같이 봤어요.
음, 남자야? 음,
약간?
음.
뭐 아시는 거 있으세요?
아니요, 너 가게 안 나오는 날인데, 그날?
맞아요.
아파서 기절한 날 아니에요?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추자 언니 나오시나요? 이래가지고 어, 오신 날이시라고 했더니 뭘 들고 기다리더라고요. 하염없이.
음, 어떡해. 폭탄이야? <laughs>
아니요, 그냥 마스크 쓰셔서 잘 모르죠. 저. 붓기 많은 거예요. 응? 근데 한 거 치고 많이 안 붓지 않았어요, 언니? 아닌가?
많이 벗지?
그래요?
턱 쪽에 붓기가 엄청 많은데.
맛있어요.
어, 오빠.
누구요? 어머, 해운대양고 오빠님 안녕하세요.
영가 오빠. 너 그때 왔었어.
전 딱 한 번 뵀었던 것 같아요. 가게에서.
예.
예?
너
왜요?
어떤 비제이가 너한테 연락이 왔어. 너가 너, 너 좋다고.
만약에? 만약에?
아니, 날 통해서 왔어요.
어, 안녕하세요.
음. 너 보러 오고 싶대.
오세요.
일단은 스물한 살짜리 춤 잘 추는 친구. 음, 누룽지예요.
맞아요.
근데 이건 뭐야?
목이버섯.
먹는 거야?
잡채에 들어있는 거. 이, 이걸로 검은색이 잡채에 들어있어요. 그 버섯이에요.
너무 무섭다.
맛있어요, 맛있어. 저 먹었잖아요.
너 먹을래?
방금 먹었잖아요.
너 먹어라 그럼 자.
여기 있어요.
<coughs> 야, 너 무섭게 생겼다.
어머, 해운대 영화 오빠 저 자주 보셨구나. 제 죄송해요. 술을 먹고 기억을 잘 못해요.
너 술 많이 안 먹잖아요.
언니, 아.
음,
<laughs> 죄송해요. 전 술을 잘 안 먹긴 하는데.
내가
밤이다.
화요일에 냉겔 맞고 좀 괜찮아졌거든요. 근데 가게 전화 온 거예요.
음.
아니 이러면서 그럼 너무 놀라갖고 <coughs> 왜 왜 왜 이랬더니 난리가 났어요 가게 또. 아,
화요일 날이요?
음, 월요일에.
음.
음.
아, 진짜 제가 춤, 춤 따로 쳐드, 쳐드렸구나.
아, 너 그거 줬잖아.
킬디스러브?
어, 맞아 맞아. 다 먹자.
뭐 부탁하면 쳐드리죠. 뭐 춤추는 게 뭐 싫어. 맞죠?
어머, 해운대 영화 오빠 오퍼스 갈까 대리가 안 잡히네. 대리들 뭐 하는 거야?
음, 술 먹었나 보다.
음,
이거는 버섯 삼계탕인가 봐.
왜요?
버섯이 너무 많이 들어있는데.
근데 이거 건강에 좋아요, 언니. 뭐가 좋은지 모르겠는데.
음, 보양식이래잖아. 아니, 나 이 버섯 너무 무섭다. 아우, 뭐야.
음, 그래, 그래. 먹어봐요.
먹어보라고?
응, 맛있어요. 맛은 없어, 사실. 맛이, 그러니까 맛이 무맛이에요.
음,
음, 음.
나 약간 보기가 좀 심했어.
아, 이거 능이버섯, 그거 백목이버섯.
어, 이거 또 더한 게 나왔어. <laughs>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건 또 뭐야?
그 잡채에 있는 거잖아요. 잡채할 때 언니 안 넣어요, 버섯?
음, 이런 거 안 넣어요. 아, 무서워라. 아.
아, 언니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잡채?
음, 보여줄게요. 간단해, 나는 하는 게.
응.
이게, 음, 이게 누룽지 한방, 이게 누룽지 버섯. 음, 삼계탕에 뭐 이리 많이 쳐넣었어. 음,
왜요? 보양되고 좋지 않나요?
음, 음. 남자 거시기 안 좋지. 아.
어머, 어머, 어머. 맛돌이 깐돌이로. 오늘 좀, 아, 공주 언니가 계시는군요.
음, 걱정하지 마라. 딱딱 나가자 빠지게 할 수 있어.
그럼요.
나 물에 빠뜨린 버섯 싫어.
물바버? 왜요?
추자언니 혹시 조카분 틱톡 하시나요? 몰라요?
언니 조카도 있어요?
음. 누구 어떤 조카?
그 조카를 어떻게 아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요. 뭐예요?
어떻게 하셨어요? 오늘 유빈이 나왔니?
나오셨을걸요? 아직 안 나오셨어요, 근데.
열한 시지? 나는데 열한 시 넘었는데. 잠깐만 봐야 되겠다. 오늘 나오는지.